네, 오늘 이월 칠일 화요일입니다. 어, 새벽 예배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또 축복합니다. 아, 말씀 나누기 전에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홍석화 집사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배옥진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곽안나 집사를 치료해 주십시오. 권하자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이성학 성도의 뇌종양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권현민 형제를 치료해 주십시오. 김에브라임 형제가 신장이식을 속히 받도록 해 주십시오. 김시희 집사의 뇌종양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김수진 집사의 항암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우한 폐렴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느헤미야 팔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 성전의 건축이 다 끝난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흥회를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요. 그런데 그 의미가 어떤 거냐 하면 우리에게 참된 안전을 주는 것은 외형적인 안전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는 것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시면 성전이 완공되었습니다. 성경, 성전이 완성되었고 그 성전에 헌신한 사람들의 이름을 다 기록하죠. 그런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첫 번째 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부흥회를 합니다. 부흥회를. 자, 어떤 내용인지 한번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일 절에 보시면 백성들이 먼저 수문 앞 광장에 모여옵니다. 느헤미야가, 에스라가 우리가 먼저 우리가 우리가 우리 그 부흥회를 하자고 말한 게 아닙니다. 백성들이 수문 앞 광장에 모여왔습니다. 모여와서 에스라에게 모세의 율법책을 읽어달라고 말을 합니다. 어, 우리가 뭐 잘 아는 것처럼 단 한 번도 이런 적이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미리 자기들이 자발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다고 한 적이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성벽 완성이, 성벽이 완성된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것이 어, 나와서 에스라에게 우리를 위해서 성경을 읽어달라고 그렇게 요청을 하죠. 그래서 이 절에 보시면 칠월 일일 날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회중 앞에 섰습니다. 그리고 삼 절에 보시면 새벽부터 정오까지, 그래 새벽이라고 하는 것은 아마 여섯 시일 것입니다. 새벽 여섯 시부터 정오까지 여섯 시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줍니다. 설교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읽는 겁니다. 모세 오경을 쭉 읽어나가는 겁니다. 그러면, 그러면, 어, 백성들이 그 말씀을 듣는 겁니다. 자, 어, 첫 번째 성벽 완성이 끝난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도자들에게 요구한 것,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해달라고 요구한 것입니다. 여러분, 안전이라는 것이 성벽이 완성되어지고 집들이 완성되어지면 안전하죠. 그런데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망하는 것, 예, 이스라엘이 망하고 북이스라엘이 망하고 남유다가 망한 것이 성벽이 없어서 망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성벽이 있었습니다. 근데도 망했습니다. 왜 망했냐 하면 우리가 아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예레미야가 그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주의 말씀을 따라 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망한 겁니다. 성벽이 완성되어졌다고 해서 안전이 보장되는 것은 아닙니다. 성벽이 완성되어졌지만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오지 아니하면 그 성벽은 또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것을 알고 에스라에게, 느헤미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해달라고 요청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우들이 이런 마음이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미국에서 이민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돈을 벌고 직장을 갖고 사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것, 그것을 다 가졌다고 안전하게 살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만약에 그렇다면 지금 미국에 살고 있는 사람들 돈 많이 벌고 좋은 집에 살고 뭐 좋은 직장 가지고 있으면 다 행복하게 살아야 되죠. 근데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무엇을 말하는 거냐 하면 행복과 안전은 돈이 가져다 주는 게 아닙니다. 직장이 가져다 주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가져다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자 그렇게 요청을 했습니다. 그렇게 요청을 하자 에스라가 수문 앞 광장에 모세의 오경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나무로 강단을 만들고 그 강단 앞에 섰습니다. 그러자 오 절에 보시면 책을 펼 때 백성들이 다 일어났다고 이야기합니다. 백성들이 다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 나가는 것입니다. 새벽부터 정오까지요. 아침 여섯, 새벽 여섯 시부터 낮 열두 시까지 여섯 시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면 백성들이 서서, 서서 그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그리고 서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면서요, 육 절에 보시면 하나님을 송축하면 백성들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송축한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성경을 읽어나가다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맺은 그 언약이 선포될 때마다 하나님을 송축하는 거죠. 그러면 백성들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화답을 하는 겁니다.
그러다가 칠 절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선포만 한 것이 아니라 그 선포가 끝나고 나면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율법을 깨닫도록 레위인들이 해석을 해주었습니다. 레위인들이 흩어져서요, 아마 해석을 해주었을 것입니다. 그러자 백성들이 그 말씀을 듣고 웁니다. 구 절에 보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말씀을 듣고 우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해석을 듣고 자기들이 왜 망했는지를 알게 된 겁니다. 자기 조상들이 왜 칠십 년 동안 나갔는지, 성전이 왜 무너졌는지, 왜 자기들이 포로가 되었는지, 성벽이 왜 무너졌는지 그것을 모세 오경을 통하면서 듣고 깨닫게 된 것입니다. 예레미야가 아닙니다. 예레미야서가 아니라 자기들이 왜 망했는지를 알게 된 것은 모세 오경입니다. 모세 오경 안에 모든 약속들이 다 있으니까요. 그래서 백성들이 그 말씀을 듣다가 울고 슬퍼하고 마음에 근심하고 그렇게 합니다. 얼마나 이게 바람직한 것인지 모릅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겠다고 하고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고 그 말씀을 들은 백성들이 자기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 울고 이런 일들이 계속 일어난 것입니다. 그러자 오늘 본문에 보시면 레이, 느헤미야가 이렇게 선포합니다. 울지 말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단 것을 먹고 살찐 것을 먹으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레위 사람들이 백성들에게 그렇게 할 것을 요구합니다. 그러자 백성들이 먹고 마시고 나누며 크게 즐거워했다고 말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회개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마음에 즐거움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음의 기쁨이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자, 보십시오. 성벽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성벽이 완성되었기 때문에 각자 뿔뿔이 자기 집으로 흩어져서 이제 우리가 안심하고 지낼 수 있겠다라고 말한 게 아니라 다시 하나님 앞에 모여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달라고 요구합니다. 그들에게 모세 오경을 선포했습니다. 그 모세 오경을 듣고 백성들이 왜 자기 조상들이 망했는지, 왜 하나님께서 자기들을 바벨론으로 보내셨는지, 성벽이 왜 무너지고 성전이 왜 무너졌는지를 이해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전체가 다 회개하고 깊이 회개하고 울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다시 기쁨을 주시는 것입니다. 기쁨을 주셔서 마음의 소망을 주시고 기쁨을 주시고 이제는 다시는 너희가 망하지 않게 하겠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자 백성들 마음 가운데 기쁨이 회복되어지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이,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 가운데 매일 일어나야 할 일이고 주일 예배 때 우리 안에서 일어나야 할 놀라운 저는 그 현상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교회에 와서 듣고 회개하고 회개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마음의 기쁨을 부어주시는, 그래서 서로 교제하는 이, 이것이 교회가 아니겠습니까? 주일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우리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예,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런 것을 사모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으러 교회에 나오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회개한 나에게 하나님께서 다시 기쁨을 부어주시는 그 은혜로운 예배 시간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귀한 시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느헤미야에게 있었던 이 놀라운 은혜가 우리에게도 매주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매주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